전설이 이거밖에 없으셔서 얘는 다 모험 모드고. 네. 그리고 고블린도 박사붐도 없으시네. 박사붐 뽑아야겠다. 갑시다. 렉 걸리네요 살짝. 롤 클라이언트 꺼야겠다. 끌 수 있는 거 다 끄고 끌 수 있는 거 다 끄고 갑시다. 아, 빨리 컴퓨터 고쳐야지. 자, 일단은 고블린 대놈 사십 팩 먼저 갈게요. 갑시다. 이 카드. 자, 일단 박사붐 나오는 게 가장 클 것 같은데, 이 카드 고블린 대놈 사십 팩에서 전설이 두 장 나오면 굉장히 좋은 거고요. 스티미들 갈아버리면 되고, 이 카드 벌목기, 이게 카드. 아, 이게 오리지널이 또 좀 약간 늦게 까져. 귀찮어. 캐잔미술사 영웅 한 장 뜨나? 쌍둥이 오거. 이게 카드. 자, 딱 열 팩째거든요.
황금 일반 카드, 황금 희귀 카드,
황금 길블린, 황금 수리로봇과 길블린 하나 더. 자, 일단 열 팩째가 좋지 않아. 이러면은 제가 알기론 악, 악심 전설 하나만 뜨거든요.
카드,
이게 카드,
영웅 카드,
영웅 카드, 으깨기. 예, 고블린의 놈은 이득 보기.
오, 전설 카드,
아! 근데 생각보다 좀 이, 이른 타이밍에 나와서 전설 하나 더 나올 수도 있거든? 이 카드. 왜냐면 지금 열다섯 팩째였으니까 아직 몰라요. 아직 박사붐의 가능성은 열려있다. 예, 아프리카랑 다음 파 다 하고 있어요.
오, 전설 카드,
아!
하... 아니 근데 아직도 스무 팩이 남았어. 아직 몰라. 이거 사십 팩 삼 전설이면 개꿀이거든요. 저거 다 갈아버리고 박사분 만들면 돼서 달달해. 아직 모른다. 자, 이게 딱 스무 팩째거든요. 자, 앞으로 열아홉 팩 남았고요. 오, 더블 영웅 비폭탄 개꿀. 재결합사 나쁘지 않고요. 이게 카드. 이게 때 에이, 삼 텔만은 말도 안 되지. 네, 여러분들 추천이랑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열네 팩. 영웅 카드 영골렘. 자, 전설 하나 더 나올 수도 있습니다. 톱니장인의 렌치 쓰레기고요. <laughs> 초소형 기계도 갈아버리세요. 영웅 카드 강화로봇 한 장 나쁘지 않죠? 이 카드. 하하, 앞으로 아홉 팩, 여덟 팩, 앞으로 일곱 팩, 앞으로 여섯 팩, 이 카드 앞으로 다섯 팩. 전설 한 장만 더. 전설 한 장만 더 제발. 앞으로 네 팩. 아직 모른다. 아직. 오! 황금 페페야 기가 막히죠? 병력 소집에 비폭 두 장 개꿀. 어, 일단은 그나마 팩이 괜찮았어요. 그 두 장의 카드 때문에. 자, 마지막 팩 여기서 전설이 아, 딱 평균이에요. 전설 두 개에서 평균인데 중복인 게 좀 거지 같네요. 자, 그리고 오리지널 백 팩 빠르게 가겠습니다. 영웅카드 둠빠따 좋구요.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처음 열 팩 깔 때 그 열 팩에서 영웅카드 두 장이 나오면 일단 최소 평균 칠 수 있어. 영웅카드 한 장 나왔거든요, 여태까지. 황금 실버문. 자, 앞으로 다섯 팩 안에 영웅카드가 한 장이라도 더 나오면 좀 안심이 될 것 같아요.
어, 좋아. 나왔어. 불작 좋구요. 자, 이러면 앞으로 최소 오십 팩에서 전설이 이 점 오 전설은 무조건 나온다. 네. 자, 앞으로 한 팩 갑시다. 이제부터 시작이거든요. 이 카드. 어, 어, 피곤해. 오! 어, 알렉 나, 어, 좋죠, 좋죠, 좋죠. 중복 아니죠? 알렉 좋아요. 난투도 기가 막히죠. 알렉은 무조건 있어야 되는 전설 중 하나거든. 네, 얼방법사도 짜야 되고. 지금 황금 코브라였나요? 정칼. 중복 아닌 것 같네요. 오, 뭐야, 왜 이래. 불작과 파멸의 예언자. 심상치 않은데? 흥록기님 안녕하세요. 이 카드. 황금 내면의 열정과 대지의 정령. 영웅카드 굉장히 잘 나오고 있네요. 황금 누, 와, 황금 눈보라. 이거 얼방 짜라는 계신가? 아, 인벤에서 탈진도적 보고 오셨어요? 아, 반갑습니다. 어둠의 영상. 이 카드. 이거는 지금 현재 다음 팟의 건강한 아재님의 백사십 회 개봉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이 카드. 어, 눈보라 한 장 더 나왔네. 황금 풍도끼. 이 카드. 파마짱깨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 이 카드. 자, 앞으로 전설 <clears throat> 마음가짐 좋고요. 전설 하나만 더 나오면 되는데. 전설이 하나라도 더 나와야 하는데. 자, 앞으로 열다섯 팩, 전반전까지 열다섯 팩 남았거든요. 이제 전설 나올 때가 됐습니다. 이 카드.
자군 나쁘지 않고요. 황금 공식구. 어, 이거 불안하게 왜 이러지? 영웅카드 바다거인. 자, 앞으로 열 팩, 전반전까지 열 팩 남았습니다. 아, 아홉 팩. 희귀카드 앞으로 여덟 팩. 앞으로 일곱 팩. 전설 알렉 한 장 나왔죠? 백 팩에서, 아, 오십 팩에서 지금. 자, 아직 아직 몰라. 황금 태양 길잡이, 지옥의 군주 영웅카드 또 나왔고요. 허허. 아, 역시 죽으란 법은 없다. 갑시다. 뭘 원하시죠? 뭘 원하세요? 그롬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롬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은 노답 삼형제만 아니면 될 것 같습니다. 예. 미라오스, 초, 네트페이글 이런 것만 아니면 될 것 같아요. 갑시다. 하나, 둘, 실버 원하신다고 하네요. 셋!
오, 전설 카드.
그럴 수 있어. 알렉이 나왔으면 오닉시아도 나와야지. 어, 중국어로 대화하시네. 황금 구원. 자, 여기까지 딱 전반전이었고요. 일단 전설 두 개, 영웅카드가 꽤 많이 나와서 뭐 평균이다 그냥. 예, 바로 후반전 갑시다. 이 카드, 영웅카드, 굶주린 개, 밥도둑, 밥도둑이 또 이게 카드. 어, 영웅카드 아, 나오네. 검투사의 장군. 오, 황금 정신지배 기술자. 괜찮죠? 좋죠?
자, 앞으로 사십 팩. 앞으로 서른아홉 팩. 아, 이거 중복이잖아. 아, 티리온 있으셨어요. 중복이에요. 아, 실바, 라그 이런 거 있잖아, 얘들아. 네, 영웅 카드는 잘 나와요. 제가 영웅 카드는 진짜 잘 뽑습니다. 이 카드. 아, 근데 백사십 팩이 확실히 힘들긴 힘드네. 황금 악마감지와 뱀덧. 이 카드. 근데 좀 전설이 일찍 나와서 삼 전설도 후반전에 혹시라도 가능하다. 아직 모른다. 이 카드. 뒤황. 녹방 아니에요. 생방이죠. 전 녹방 안 해요. 황금 후려치기. 참고로 저 녹방은 안 한, 녹방 안 하는 이유는, 아이, 밥도둑. 유튜브가 있는데 녹방을 할 이유가 없어요. 제가 손해예요, 그러면. 황금 비룡 좋구요. 흠. 희귀 카드. 대지정령. 황금은 가루가, 어, 흑기사 나쁘지 않아. 마음가짐도 두 장이고 흑기사 나쁘지 않거든요. 일단 후반전도 딱 전설 두 개 나왔는데 여기서 전설 하나만, 하나만 더 나오면 진짜 여한이 없. 황금 만화지령 좋네요. 아, 흑기사 좋은데? 흑기사는 하나 있으면 좋아요. 오, 얼방법사 각이야. 구원 황금도 두 장이에요. 화마기사 짜시고요. 불작 세 장.
황금 정칼. 이게 사실상 중복 전설이랑 똑같죠. 항상 말씀드리는데 점오 전설까지 나왔어요. 야, 뒷심 봐. <clears throat> 영웅카드 신축. 아우, 또 영웅 지옥의 군주 가루고요. 아, 이러면 이득이지. 이러면 이득이야. 이 카드 앞으로 다섯 팩 남았는데 여기서 영웅이라도 한 장 더 나오면 좋겠네요. 이 카드 앞으로 세 팩. 오! 와, 대박! 야, 이거 진짜 바라지도 않았는데. 오! 혈기사 영웅까지. 야, 이거 완전 개이득 아니냐? 누가 나보고 머리박을 했냐? 오, 또 영웅! 지옥의 군주 근데 엄청 많이 나오네. 여기까지. 파마짱깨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 안토니, 그롬, 티리온, 흑기사, 텔마플러그 두 장, 알렉과 오닉시아까지. 여기까지입니다. 자, 지금까지 다음 팟에 건강한 아재님의 카드팩 백사십 팩 개봉이었고요. 추천, 즐겨찾기, 그리고 유튜브 구독, 댓글 공유 부탁드릴게요.